결혼 잘못하면 골로 가는 거예요. 복구할 수 없어요. 과연 나는 책임이 없나? 동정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죠? 속이려고 들면 안 속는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너가 왜 사기를 당하는 줄 아니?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저는 토요일에도 이렇게 나와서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그 썩은 음식과 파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제가 이제 가끔 비유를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 썩은 음식에 파리떼가 꼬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썩은 음식을 탓할 거예요? 꼬여든 파리떼를 탓할 거예요? 누가 나쁜 거예요, 여기서? 썩은 음식은요, 어떻게 돼요, 여러분? 부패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파리는 더 꼬이겠죠? 그럼 파리는 자기 본능에 따라서 행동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파리를 욕할 수가 있어요? 썩은 음식 때문에 파리가 온 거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다 썩은 음식을 치우던가 그렇게 할 거예요. 이거는 비유적인 표현이고요. 그럼 우리가 바꿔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얘기해봐요. 우리가 사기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거를 사기당할 수도 있고요. 더 심각한 거는 이제 내 인생을 사기당하는 게 가장 큰 피해인데, 돈은요, 사기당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메꿀 수 있어요. 내가 다시 그것을 벌면 돼요. 돈은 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 인생을 사기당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지나간 과거 그 시간은 내가 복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가 훨씬 커요. 그래서 돈을 사기당할 수는 있지만 절대 내 인생을 사기당하면 안 되는데, 그 말은 뭐예요? 내 인생을 사기당한다는 건 결국 관계를 잘못 맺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예요. 가장 큰 게 뭐겠어요? 결혼이죠. 결혼 잘못하면 이제 골로 가는 거예요. 복구할 수 없어요. 돈을 사기당한 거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피해가 있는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사기당한 사람들 불쌍해요. 그쵸? 저도 사기를 당해본 적이 있고요. 있죠. 예, 저도. <laughs> 저도 있고. 제가 제 주변에 크게 사기 당했던 게 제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저희 어머니 친구분들 얘긴데요. 옛날에는 이제 계모임을 하잖아요. 계주가 돈을 싹 모아요. 그러니까 적금을 붓는 방법인데 돈을 안 주는 거예요. 도망도 안 가요. <laughs> 이 계주는 간땡이가 부었기 때문에 도망도 안 가요. 뻔뻔해요. 그래서 이제 계원들이 막 찾아오잖아요. 돈 달라고. 내가 부은 거. 이자도 다 필요 없어. 원금만 달라고 막 사정사정을 해요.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남편 몰래 돈을 비자금을 만든 거예요. 왜냐면 큰 돈이 필요한 일이 있잖아요. 아이들이 크면. 그런 때를 대비해서 이제 돈을 모을 목적에 계를 부은 건데 계주가 돈을 안 줘. 그냥 찾아가. 근데 그 계주는 돈이 없어요. 재산이 하나도 없어. 다 누구 거예요? 남편 거, 자식들 거예요. 자식들은 막 부동산이 막 여러 채 있고, 근데 이 계주는 정작 돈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민사 들어가도 받아낼 길이 없는 거예요.
형사밖에 없는데 꿈쩍도 하지 않아요. 그래, 나는 그냥 깜빵에서 살고 나올 테니까 그냥 찾아오지 말라고 아예 뻔뻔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 피해자가 오히려 약자가 돼요. 가서 사정사정해서 제발 원금, 처음에는 원금만 달라고 하죠. 안 돼. 그러면은 절반이라도 달라고 해요. 그래도 안 돼. 그럼 절반을 절반이라도 달라고 통사정을 하지만 결국은 주지 않죠. 그 사람은 진짜 몸으로 때우겠다는 각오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사기 사건이 발생했어. 피해자들 정말 불쌍해요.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얘기하고 싶은 건요. 법적인 책임을 묻자는 게 아니에요. 법적인 책임은 당연히 묻겠죠. 사기꾼이. 피해자는 책임이 없죠. 근데 그걸 보자는 거예요. 과연, 그러니까 법적인 책임 말고 과연 나는 책임이 없나? 그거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이걸 왜 생각해야 되냐면요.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안 좋은 일 포함해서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그게 왜 이런 일이 왜 발생했지를 분석하지 않으면 그 일은 또 발생해요. 근데 우리가 아, 나 사기당했어. 난 피해자야. 저놈이 나쁜 놈이야. 나는 오로지 피해자야. 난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음에 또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도 나는 역시 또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책임 관계를 명확히 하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굉장히 그런 말을 싫어해요. 피해자한테 피해자의 책임을 묻는 걸 굉장히 싫어해. 그럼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피해자 불쌍해요. 동정할 수 있어요. 솔직히 뭐 내 일이 아닌데 동정할 수 있죠. 동정하는데 돈이 들진 않으니까. 동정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죠? 그 사람은 심리적으로 더 안정감을 느끼나요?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은 피해를 받았지만, 내 인생을 송두리째 날렸지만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들의 동정을 받으면 괜찮아요? 그냥 자기 기만을 하는 것 뿐이에요. 그거는. 원인을 철저하게 분석해야지 내가 두 번 다시 사기를 안 당해요. 근데 그걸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사기는 당할 수밖에 없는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모든 사람이 다 사기 당하지 않아요? 누구는 사기를 당하고 당하고 또 당해. 근데 누구는 뭐 한 번은 당할 수 있어요. 근데 두 번 다시 그런 사기를 당하지 않아. 그럼 차이가 뭐예요? 두 번 다시 사기를 안 당하는 사람은 동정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거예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동정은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거는 현실에 안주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제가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사람에 대한 통찰력, 그것이 이제 아류 논어를 통해서 그걸 세우는 건데요. 그 기준이 있으면요, 절대 사기당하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이렇게 댓글을 다신단 말이에요. 뭐라고 다시냐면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보세요. ASHRIX님이신데요. 무슨 자기 탓을 한다고 크크크 여자도 그래요 남자도 그래요. 누가 그걸 모릅니까? 그 비율에 대해서 여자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거죠. 게다가 사람 속이려고 들면 안 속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런 말을 크크크크. 중립에 서는 척 여자 편을 들고 계시는 듯. 뭐 제가 여자 편을 든다고 생각하고 싶으신 건데요. 이분은. 자, 이 말 있죠. 사람을 속이려고 들면 안 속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런 말을 하냐라고 하시지만요. 이건 왜 그런 거예요? 내가 생각을 안 한 거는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은 내가 사물을 판단하는 사리가 있어? 없어요. 대부분 없단 말이에요. 그것도 없고 그러니까 상대방을 판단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전혀 고려하지, 그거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왜 그거 생각하면 복잡하고 나한테 책임이 귀결되거든요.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속이려고 들면 안 속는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네. 아류논어를 하신 분은 아시죠? 아류논어에 보면은 공자님이 뭐라고 하세요? 공자 논어라는 책은요, 상대방을 지인하는 책이에요. 상대방이 어떤 놈인지 알아내는 책이에요. 그래서 좋은 놈하고는 관계를 맺고 나쁜 놈하고는 관계를 끊게 해주는 책이 논어예요. 그러니까 통찰력을 키워주는 책이에요. 불이과라고 해서요. 불이과. 같은 잘못을 두 번 반복하지 않게 해주는 책이 논어예요. 사기꾼한테 한 번은 내가 속을 수 있어요. 근데 두 번 다시 속지 않게 해주는 책이 논어예요. 거기서 공자가 제시하는 사람을 보는 통찰력이 뭐예요? 성기사잖아요. 성기사, 방법론이 나오죠. 그 다음에 세 가지는 뭐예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시기소이, 관기소유, 찰기소안, 그렇게 세 가지를 하면 뭐예요? 인원수재, 인원수재. 사람이 자기 자신을 숨길 수가 없다. 내가 저놈이 자기가 어떤 놈인지 숨길 수가 없다고 확언합니다. 공자는 원래 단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닌데요. 100% 단정적으로 말을 해요. 여러분 근데 그런 과정을 안 거쳐봤잖아요. 다른 사람을 볼 줄 아는 그런 사리를 세워본 적이 없고 그리고 상대방을 통찰한 적이 없으면서 저 사람이 속이려고 마음먹으면 누구나 다 속아. 그건 통념이거든요. 그런 말에 스스로를 또 그런 말에 스스로가 넘어가서 또 좋아해요. 자기 기만하는 거예요. 위안을 삼는 거예요. 그래, 나만 속은 게 아니라 저놈이 저렇게 나오면 다 속아. 라고 자기 위안을 삼고 자기를 피해자로 만들고 전혀 자기는 잘못이 없는 피해자로 만들고 다른 사람의 동정을 받고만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다음에 또 사기당해요. 왜? 어떤 놈이 나쁜 마음을 먹고 속이려고 작정하면 다 속아 넘어가니까 사리를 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수동적인 삶인 거죠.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여러분. 절대. 왜 이렇게 피해자 피해를 많이 당하셔서 그런지 피해자의 책임을 논하자면 법적인 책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거부감을 많이 느끼신단 말이에요. 또 볼까요? 서바이벌 잭이란 분은요. 아니 어이가 없는 게 그럼 기역 리을 같이 굴고 과거 속이면 어떡하란 거임? 아 이거 거임? 이거는 저기 급식체 같은데요. 자기 탓을 하라고요? 그럼 사기당한 사람들도 다 자기 탓 해야 하나요? 자기 탓 해야 돼요. 다 사기당하지 않는데 왜 나는 사기를 당하지? 그 점에 대해서 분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두 번 다시 사기 안 당해요. 설거지 당하는 이유가 반 이상의 여자가 과거 숨기고 조신한 척 안 그런 척 하다가 결혼 후에 그 지을 리을 하는 건데 그럼 나는 바보인 거죠. 예. 상대방이 속이면은 난 다 속아 넘어가요? 나는 바본가요? 눈을 가리고 귀를 닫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라는 거를 인정하는 거죠. 나는 바보예요 라는 거 인정하는 것밖에 안 돼요. 무슨 중립적인 척하면서 그러시는 게 좀 그렇네요. 중립적인 척을 한 적이 없는데 예. 그렇고요. 또 많아요. 이런 것들은. 이것도 이게 설거지, 완벽하게 설거지 당한 남자에 대해서 그것에 대한 댓글인데요. 설거지 당한 것도 어떻게 보면 사기꾼한테 당한 피해자 같은 건데 통찰력이 없는 피해자 잘못이다는 왠지 성폭력 당한 여자한테 네가 문란하니까 당한 거다 같은 논리랑 비슷한 것 같다. 전혀 같지 않죠. 두 가지는. 성폭력은요. 범죄를 당한 거죠. 가해자 피해자가 확실히 구분이 되지만 사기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사기는요. 자, 여러분 사기는요. 그러니까 필요적 공범이에요. 사기는 기망이에요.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행위예요. 범죄 행위 자체가. 그러면은 상대방이 넘어오는 거예요. 기망. 그래. 기망을 당해서 오는 과정이 있어요. 그냥 내가 가만히 있는데 당하는 게 아니고요. 저놈이 거짓말을 했는데 내가 속아 넘어가서 거기에 편승하는 게 사기거든요. 다른 범죄랑 달라요. 그 말은 뭐예요? 누구는 그럼 넘어가고 누구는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똑같이 사기를 쳤는데. 그럼 그걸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왜 넘어갔지? 그거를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문제 제기를 하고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 문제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넘어간 건 내 잘못이에요. 근데 그것을 생각하기 싫어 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저놈이 사기치면 다 넘어가. 또 자기 기만을 또 해. 왜 그런 거예요? 편하기 위해서. 어떤 편함? 생각을 하지 않는 편함. 그리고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난 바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요. 노력 안 해도 되거든요. 저놈이 나쁜 놈이니까. 그러니까 나는 썩은 음식이야. 그래서 파리가 꼬이는 건데 파리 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 파리가 왜 꼬여들어가지고 저 나쁜 놈의 파리네.
나 저런 파리 없는 데로 가야지. 그런 말을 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릅니다, 여러분. 다른 걸 아시고요. 자, 우리가 왜 사기를 당할까요? 공자님은요, 이것에 대해서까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요. 너가 왜 사기를 당하는 줄 아니? 그것은 욕심 때문이라고 얘기해요. 욕망할 때 그 욕자 있잖아요. 너의 욕심에서 비롯되는 거야. 네가 사기를 당한 건 사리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나의 욕심, 누구나 다 욕심은 있죠. 근데 사기를 당하는 사람은 사리 분별력이 없어서 나의 욕심을 통제하지 못해요. 그래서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저도 욕망이 있죠. 저도 욕심이 많아요. 그렇지만 사리가 그래도 있어요. 사리 분별력을 세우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사리, 제가 세운 그 기준에 맞지 않는 말과 행동으로 나한테 접근해오는 사람한테 저의 욕심을 무작정 맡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눈 밝을 명, 귀 밝을 총, 그러니까 총명한 사람을 만드는 게 공자의 핵심 목표예요. 논어라는 책을 통해서. 근데 사기에 빠지는 사람들은요, 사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은 뭐예요? 눈을 막고요, 귀를 닫아요. 일부러 그래요. 왜? 나의 욕심에 눈이 머는 거예요. 그러면 어린아이가 봐도 아는 걸요, 나만 몰라요. 나만. 보지 않는 거예요. 왜요? 욕심 때문에. 내 욕심, 어떤 욕심이에요? 돈을 벌겠다는 욕심. 저게 큰 돈이 될 것 같아. 그런 욕심. 또는 뭐예요? 내가 쟤랑 결혼하면 내가 큰 이득을 볼 것 같아. 그 이득이라는 건 꼭 경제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아, 내가 좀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나의 울타리가 돼주겠지. 안정을 줄 것 같아. 그런 거 다 욕심이에요. 아니, 내 인생의 안정을 남이 줄 수가 있어요? 못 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내 인생은 이제 상대방한테 종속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자유를 운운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내 삶을 만들어 놓고 자유를 달라고 하면 그거는 계약 위반이죠. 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썩은 음식이 잘못된 거예요? 파리가 잘못된 거예요? 네, 썩은 음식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자기 성찰을 먼저 해야 돼요. 내가 그렇게 냄새를 풍기는 썩은 음식은 아닌지 그거를 먼저 고민하시고요. 그런 요소가 있다면 빨리 그걸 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파리는 계속 꼬일 것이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작정하고 달려들면 다 속는다. 그거 아닙니다. 그런 주체적인 사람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폭행은 당하는 거죠. 성폭행은 당하는 거예요. 내 의사랑 관계없이. 아, 젠장.
아니, 자, 킹받아가 뭐라고 다시.
아! 짜증난다를 잼민어로 번역한 거.
열받아야 언니 그것도 모르면서 설명하고 있어. 맞아.
아니야.
짜증나야 열받아야.
짜증나요. 아, 킹받아니까 열받아가 맞겠다.
열받아야. I'm a killer.
<laughs> 짜증나는 뭔데 그럼?
No.
짜증나는 킹받아.
킹받아. 아, 우리 아까 그걸 고정관념에서 그거 안 했네.
엄마가 내 말에는 굉장한 오류가 있다고 했잖아.
어, 굉장한 오류가 있어, 네 말에는.
응.
가봐. 춤춰.
꺼방.
꺼방?
응. 카메라 좀 꺼방.